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폴라리스 AI 그리고 오피스를 볼 건데 오늘 여러분들 무려 4% 하락하면서 여러분들 큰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폴라리스 오피스는 지금 좋은 자리를 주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들 오늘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 돼요. 추가적인 호재가 어디서 또 터질 건지 이 부분 꼭 확실하게 알고 가시면서 이제는 폴라리스 AI, 즉 우리 리노스에서 어디로 옮기고 있다? 에스텍 파마 쪽으로 주가의 수급들이 옮겨지고 있다. 자, 이 부분 그리고 리노스와 함께 에스텍 파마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는 완전 별개의 기업으로 주가가 반응하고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은 오늘 이해 꼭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여러분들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음봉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폴라리스 AI 같은 경우에도 음봉 무조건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월요일 날도 음봉이 나오는 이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구간은 어떻게 나올 것인지에 대한 투자 시나리오도 여러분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다. 저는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애널리스트로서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사실을 여러분들 체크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사실을 말씀드리고 있다. 그럴 의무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가 내 계좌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일같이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도 만들어 드리지만 이렇게 소통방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잡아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폴라리스 AI라든가 오피스는 제가 오늘 아침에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전일 시간 외에서 1.5% 하락했는데 여러분들 오히려 물량 털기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폴라리스 AI 같은 경우에는 뭐다? 반대로 시간 외에서 상승했지만 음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이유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상 폴라리스 AI 우리 오피스, 우리 주주님들 지금 잡고 있는 우리 폴라리스 그룹주들만 매수 매도하고 주식시장이 끝날 거 절대 아닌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고 또 지속적으로 수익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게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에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우리 시초가 매매로 여러분들 당연히 엘컴텍 잡으셔야 됩니다 라고 오전 8시 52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시초가 매매였어요. 여러분들 우리 엘컴텍 매매 내역을 보실 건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모든 종목은 저와 같이 매수 매도를 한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매수하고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본전에서 매도 대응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요즘에 정말 뭐 매수하세요라고 그냥 무분별하게 추천만 하고 끝나는 그런 유튜버 많죠. 근데 저는 여러분들과 진짜 매수 매도를 같이 하면서 저도 이렇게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그리고 폴라리스 주주님들 혹시나 지금 폴라리스 AI나 폴라리스오피스 언제 팔아야 되고 언제 사야 될지 고민 많으신 분들 실시간 도와드리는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또 제일 중요한 건 앞으로 주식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계좌를 차곡차곡 우상향 쌓아나갈 수 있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돈 벌고 싶어요. 이제는 시드 확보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소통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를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여러분들은 폴라리스 오피스가 실제로 지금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어볼 게 있어요. 우리 재무제표의 이제 기타 참고사항을 보게 되면 폴라리스 오피스가 지속적으로 앞으로 시장 점유율이라든가 아니면 AI 그리고 앞으로 구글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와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방향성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는요, 여러분들 블록체인 플랫폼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서 또 여러분들 블록체인 플랫폼 사업은 여러분들 게임 같은 종류, 그 다음에 휴대폰 무선 인터넷 쪽으로 특화가 되어 있는 폴라리스 오피스가 뛰어들고 있는 새로운 시장이다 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겠군요. 자, 그러면 모든 주가는요, 기대감에 상승하기 때문에 뭐다? 어떠한 재료가 나왔을 때 주가가 꿈틀꿈틀 거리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알고 계셔야 될 게 앞으로 나오게 될 재료는요, 앞으로 예측은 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AI라든가 실제 지금 애플과 삼성까지 같이 엮여있는 폴라리스 오피스는 지주사로서 정말 많은 수혜를 받을 수 있고 여기에 따른 또 매출도 기대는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애플과 삼성 다음으로 지속적으로 공략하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기업일까요, 여러분들? 바로 보안 솔루션을 하고 있는 기업들의 모든 업체들을 공략하고 있다. 자, 여러분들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보안 솔루션, 모바일 보안 솔루션 누가 가장 필요하죠? 지금 AI를 선두로 달리고 있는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얘네들은 실제로 이러한 여러분들 개인정보 뭐 피싱, 파밍 공격에 대해서 취약하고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정말 미친 듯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왜? 당연히 뚫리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폴라리스 오피스도 구글과 우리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이 문서 편집 프로그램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개발과 함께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이 모바일 보안 쪽에서 여러분들 정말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자, AI 하지만 AI에서 가장 중요한 원자재는 뭘까요? 그게 바로 반도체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AI에서 필수적으로 가지고 가야 될 게 뭘까요? 바로 보안입니다. 자, AI가 보안이 되지 않는다면 말 그대로 뭐다? 생각하는 컴퓨터, 사람도 죽일 수도 있고요. 해킹이 당하면 정말 큰 무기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러우 전쟁에서 쓰고 있는 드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이게 바로 AI가 인류에 피해를 줄 수 있는, 피해를 주고 있는 지금 최초의 사례인데, 즉 그만큼 블록체인을 덧들여서 AI에 대해서 보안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게 바로 전 세계 시장 선두 기업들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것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솔리드 이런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한 번씩 수혜를 받는 이유도 뭐다? AI가 등장함으로써 보안 체계를 담당하고 있는 이런 솔리드라는 기업, 그리고 5G 시장에서 통신 보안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수혜를 받고 한 번씩 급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구글이 이번에 일본에다가 여러분들 뭐다? 첫 사이버 방어 거점을 개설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보시면 구글이 이미 2022년도에 여러분들 2024년까지 일본에 총 1000억 엔을 투자하겠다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구글의 첫 데이터 센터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을 허브로 삼아서 사이버 방어력을 끌어올리겠다라고 하지만 일본 이외에 한국, 인도, 호주 쪽으로도 여러분들 같이 공동 연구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될 건 뭐냐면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는 이미 구글과 함께 지속적인 AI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이 앞장서고 구글 시트로 여러분들 세계 점유율을 올리고 있을 때 이 다음 차등 기업으로서 여러분들 오피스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호재는 뭐다? 그렇죠. 첫 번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구글에서 폴라리스 오피스와 함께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 호재도 분명히 나올 수가 있겠지만 사실상 이건 뭐다? 그렇죠. 너무나 허구적인 얘기죠. 그럼 반대로 실질적인 재료가 나올 수 있는 건 뭐다? 폴라리스 오피스도 지금까지 했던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고 어떤 보안 체계에서 앞장서서 무언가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걸 통해서 개인정보를 방어할 수 있고 개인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뭐다? 정부와 함께 뭔가 정책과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폴라리스 오피스가 미친 듯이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정부랑 왜 연관이 또 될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말고 폴라리스 AI, 즉 리노스가 하고 있는 게 SI 시스템이지만 여러분들 AI 하지만 SI 시스템이다. 근데 이 SI 시스템을 누구와 함께 하냐가 정말 정말 중요한데 바로 여러분들 뭐다? 자, 경찰청, 육군, 경찰청, 경찰청, 국군, 경북지방경찰청, 무선 시스템. 여러분들 무슨 말이다? 지금 폴라리스 AI가 지속적으로 부각이 받는 건 뭐다? 폴라리스 오피스가 매수를 해줬기 때문이다. 플러스 국가와 함께 SI 시스템, 즉 정책주로의 여러분들 지금 폴라리스 AI가 같이 동반 수혜를 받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스마트 공장에 대한 AI 기대감까지 쏠리기 때문에 뭐다? 폴라리스 AI가 지금 신고가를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냉정하게 판단할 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폴라리스 AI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4주봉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4주봉선과 이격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그렇죠. 이격이 있으면 절대 안 된다.
이격이 있으면 붙게 되는 것이고 그게 옆으로 횡보하든 아래로 하락하든 둘 중 하나 무조건 붙습니다. 그쵸? 붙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다시 한번 이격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럼 옆으로 붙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다음에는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추가적인 발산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잘 들으세요. 폴라리스 AI가 여기서 한번 더 나오게 된다. 여기서 양봉이 나오면서 오히려 상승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언제랑 똑같이 되는 거죠? 바로 이때. 여러분들 3주 전에 양봉과 똑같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고점에선 여러분들이 매도하고 오히려 4주봉선이 닿을 때 다시 한번 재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도 올 수 있겠다. 즉 마지막 피날레일 수 있는 확률이 너무너무 높아졌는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요. 옆으로 횡보할 때 원래는 폴라리스 AI에서 여러분들 이때도 누가 들어왔어요? 외국인이 들어왔었다. 자, 폴라리스 AI 계속해서 2월 13일부터 올려준 사람들이 누구였다? 외국인이더라. 그럼 외국인 보세요. 2월 13일 날 누가 들어왔다고요? 외국인이 미친 듯이 들어오면서 실질적으로 상승을 불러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틀 동안 팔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불러줬는데 이때 2월 16일 여러분들 똑같이 외국인들이 매수하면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피날레 보세요. 2월 16일 금요일 날 피날레 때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나가면서 옆으로 무려 9일 동안 주말 포함해서 여러분들 횡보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3월달 돼서 매수를 하기 시작해줬는데 그런 외국인들이 지금 여러분들 3월 8일 금요일날 이때 400억이라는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매도를 하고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만약에 급등이 나온다라고 하는 건 외국인들의 수급이 아닐 확률이 높고 개인들의 수급이면 오히려 정말 마지막 피날레일 수 있겠다. 그런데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어디 갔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최근에 폴라리스 오피스가 또 다른 M&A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떤 종목이죠? 바로 에스텍 파마입니다. 에스텍 파마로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이 이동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번 주 주봉상 여러분들 당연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추가적인 발산 나오면 오히려 꼭지점이다. 그런데 무조건 만나러 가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면 다음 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다음 주 가격 데이터 시뮬레이션을 볼 수가 있는데 8,490원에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보면 어때요? 8,490원에 시작을 했을 땐 소폭의 조정 끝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발산이 나올 수 있다. 그런데 지금 이 구간에서 외국인들과 기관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털 수 있는 갭상승 후에 음봉 그리고 밑꼬리 달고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에스텍파마 지금 여러분들 이제 막 시작한 1차 파동입니다. 우리 폴라리스 AI 여러분들 1차 그리고 2차 그리고 3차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드렸지만 AI 플러스 바이오 기업 여러분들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3월 급등주도 말씀드리고 있는 이 종목도 실제로 에스텍 파마 같은 종목인데 따라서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한 AI 기술과 바이오 기업의 여러분들 합작품이 에스텍 파마다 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명심하시면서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 구간에서 매도하시고 다음 종목으로 이제 넘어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거기다가 폴라리스 오피스는요, 지주사기 때문에 1차 후에 눌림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줬고 다시 한번 1차 상승 구간에서 어디까지? 7,500원 선 약 2분의 1 지점까지 지켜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N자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큰 음봉이 나왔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거래량이다. 자, 폴라리스 오피스는요, 지주사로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모든 내용들의 호재를 한 몸에 받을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음봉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이렇게 소폭으로 나온다 라고 하는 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바로 이때, 이때, 이때 똑같이 건강한 조정 국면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7,500원과 7,000원 사이에서는 무조건 눌림 구간 매수 구간이고 오히려 슈팅 구간에선 8,000원을 강하게 넘어가주는 양봉이 나올 땐 여러분들이 매수할 타이밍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지금 이런 내용들을 놓치시면 안 되는데 아직도 혼자서 대응하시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나 어디서 잡아야 될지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요, 폴라리스 오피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가 되어 있어야지만, 돈을 벌고 있어야지만 폴라리스 오피스, 제가 아까 말한 에스텍파마 신규 매수 구간도 여러분들 잡아 들어갈 때 시드를 확실하게 잡아 들어가면서 보다 비중 베팅을 할 수 있고, 비중 베팅을 해야지만 여러분들 또 계좌 크게 크게 수익 나면서 가장 궁극적으로 계좌를 우상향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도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고점에서 매도하고 싶은데 어디서 매도를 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신규 매수하고 싶은 폴라리스 다음 종목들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네, 이렇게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실시간 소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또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을 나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 소통방에서 이런 종목들 다 저와 같이 매수 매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제가 매일같이 예상급등주를 발표하면서 우리 이렇게 3일제약이라는 종목 같이 매수를 했습니다. 자, 실제로 제 계좌 보시게 되면 3일제약 9,490원, 3일제약 9,490원 정확하게 일치하죠. 제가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있고 책임감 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소통방 운영하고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폴라리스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제가 히든 종목도 매수 매도하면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구가 나올 수 있는 종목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3월달 히든 종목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죠?
AI와 함께 그렇죠. 바이오 기업이 짬뽕된 기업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무조건 잡아가셔야죠 라고 말씀드리면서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지금 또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분만 투자하셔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12월 달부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12월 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공모주 때부터 말씀드린 LS 멀티리어즈 우리 같이 잡고 있죠. 130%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1월 달 LS 네트웍스 똑같이 테마 타면서 여러분들 LS 네트웍스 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그리고 2월 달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프리카 TV 다음 대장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44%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12월 5일 9시에 여러분들 5,350원에서 같이 매수를 하면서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LS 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한 내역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서 4,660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면서 1차, 2차 매수 이후에 슈팅 나오면서 무려 44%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저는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3월달, 4월달 집중해야 되는 히든 종목 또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속에서도 든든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AI와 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저조한 바이오 기업이 AI를 채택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테마에 몰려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56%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형태로 여러분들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약 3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폭등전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개미털기 구간에 나오면서 큰 손이 지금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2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HLB와 지금 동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HLB 지금 바닥서 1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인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삼각수렴 끝지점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제가 보여드려야죠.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의 조건이다. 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다. 그런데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이미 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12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다음 3월 달 히든 종목 어떻게 봤습니까? 맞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히든 종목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인생에서 인생 역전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하는 게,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종목만 띡 땡겨주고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간 잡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